자, 박수범 매니저의 필살기 종목으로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필살기 종목 ERP 최강자. 이제는 중소기업 비대면 시장 공략.
네, 그렇습니다. 뭐 시청자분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.
익히 아시는 종목이죠?
네, 더존비즈온인데요.
더존비즈온.
더존비즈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2, 3년 전만 하더라도 뭐 3만 원대 있을 때 상당히 또 관심 있게 봤었고 많은 분들께도 말씀을 좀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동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탄탄합니다. 사업 자체가. 뭐 회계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ERP 같은 경우에도 뭐 생산, 판매, 뭐 재고, 회계까지 모든 걸 지금 이제 뭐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는 업체인데, 뭐 동사 같은 경우 꾸준하게 지금 이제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고요. 최근에 또 비대면 시장이 좀 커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택근무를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많은 애로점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더존비즈온이 가지고 있는 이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중소기업들 쪽에 지금 이제 나온 제품이 이제 홈피스 올인원 팩이라고 이 제품을 통해서 지금 이제 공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.
뭐 홈 오피스 뭐 이런 건가 봐요?
네, 그렇죠. 이제 재택근무니까 재택근무를 하면서 뭐 그에 대한 이제 화상회의라든지 그리고 그 기업에서 다루고 있는 이제 여러 이제 자료들이라든지 기밀 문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안전하게 보안성을 가지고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제품이 나왔다는 부분들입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이건 하나의 또 기존에 가지고 있던 ERP 시장을 떠나서 하나의 또 먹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좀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로 보자면 이제 더존비즈온이 지금 현재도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훌륭한 인프라를 조금 구축하고 있지만 이 인프라를 통해서 새로운 제품이 런칭하고 있고 이 새로운 런칭을 통해서 새로운 매출이 형성될 수 있다라고 좀 봐야 되는 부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존비즈온 지금 현재도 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단기 상승 흐름도 우리가 좀 볼 수 있다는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다음 차트 흐름 보면서 뭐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최근 들어서 보게 되면 대략 한 7개월 정도 지금 이제 계속해서 좀 횡보 구간을 좀 만들어갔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뭐 상승하려고 하면 다시 내려오고 상승하려면 다시 한번 더 내려오는 흐름들이었는데, 자, 지금 최근 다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들이 거래량도 좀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이고, 자, 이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일봉의 움직임도 다시 한번 더 상승 전환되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. 뭐 여기에 지금 이제 보게 되면 수급적으로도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아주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존비즈온 지금 어떻게 보면 시장과 어떻게 보면 좀 상관없이 개별적인 모멘텀으로 충분히 상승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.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존비즈온 좀 말씀을 드리고 내일 좀 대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투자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목표 가격은 12만 5천 원을 좀 제시하도록 하고요.
12만 5천 원.
네, 그리고 매수가는 시초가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손절 가격은 손절 가격이 10만 원을 좀 대응을 해서 추가적인 단기 상승 흐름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더존비즈온 오늘 종가가 11만 2,500원입니다. 내일 시초가에 매수하도록 하고요. 목표가는 12만 5천 원, 그리고 손절가는 10만 원을 잡아주셨습니다.